안녕하세요. 목포 팔도수산입니다. 오늘은 십이월 십일일 수요일입니다. 오늘 저는 목포 수협에 그 경매하는 배가 한 두세 척밖에 없어가지고 오백 몇 상자밖에 안 됩니다. 그래서 경매를 받지를 못했고요. 왜냐면 뭐 다양하게 없고 또 물량이 적으면 가격이 너무 비싸니까 준비를 아예 못했습니다. 조기나 뭐 갈치 뭐 어제 사시고 또 기다리셨던 분들 오늘 벌써 발송은 어렵습니다. 저도 구매하지를 못했고요. 대신에 오늘 바로 바다에서 건져온 싱싱한 전복 준비했습니다. 자, 꿈틀꿈틀하죠? 제가 지금 열 마리에서 열한 마리 정도가 일 킬로그램 나옵니다. 지금 이것은 열 마리를 넣고요. 이렇게 바닷물에 넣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 금세 또 둘이 이렇게 몸을 합체해 버렸네요. 전복 알맹이만, 전복 알맹이만 해서 한 십 센티미터가량 나오네요. 자, 보세요. 십 밀리미터, 십일 밀리미터 정도 되면은 굉장히 뭐 큰 사이즈고요. 이보다 더 크면 물론 좋겠죠. 근데 가성비가 이 사이즈가 항상 좋아요. 제가 그래서 이것만 판매를 하고 있고요. 가격이 또 너무 저렴하잖아요. 제가 택배비까지 해서 오늘 또 삼만 오천 원 드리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전복을 좀 준비해 두셨다가 냉동 넣어 두시고 필요하실 때마다 또 피곤하실 때마다 쓰시면 아주 요긴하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살아서 꿈틀거리고요. 이 킬로그램 하시면 어, 일 킬로그램는 삼만 오천 원 택배비까지 하니까 이 킬로그램 하시면 칠만 원이 아니고 육만 오천 원이면 이 킬로그램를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. 근데 뭐 일 킬로그램도 충분한 것 같고요. 제가 봤을 때 또 이렇게 뭐 많지는, 많, 이십 킬로그램밖에 준비를 못했으니까 여러 사람이 좀 나눠서 고루고루 이렇게 저렴할 때 좀 드셨으면 좋겠고, 또 선물용으로도 저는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. 미역국 끓여도 좋고요. 또 전복 넣고 전복구이해서 드셔도 좋고, 또 전복죽도 좋고, 뭐 해물탕에 넣어서 드셔도 좋을 것 같고요. 또 전복 넣고 밥을 해도 저는 좋더라고요. 돌솥밥 해가지고 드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지금 싱싱하게 살아서 움직이는 활전복입니다. 살아있는 활전복을 보내드리니까 많은 주문 해주셨, 많이 주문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택배비까지 해서, 어, 열 마리에서 열한 마리가 일 킬로그램 나옵니다. 삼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. 택배비까지 해서 삼만 오천 원입니다. 어, 그리고 지금 오늘 주문을 해주시면 내일 아이스박스에 넣어서 보내니까 꼭 내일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. 많은 주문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